열아홉 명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제는 식별할 수 없어서 디엔에이가 아니면 가족조차 알아볼 수 없습니다.
다시는 들을 수 없는
더 이상 믿을 분은 이제 박근혜 대통령밖에 없기 때문에.
이제 사라졌습니다.
자, 전 부대원들은 앞에 진자들 한 명씩 다 검거해서 뒤에 있는 호송차에 실었어요. 이란도 어찌 고지하면서 검거. 자, 실어. 저는 검거요, 검거. 자, 뒤에 호송차가 있는데 호송차가 연행해. 자, 여경들은 여자 연행해. 빨리 연행해. 저는 검거해서요. 자, 검거에 실어, 검거. 구고십네, 북서른네, 검거해, 검거. 자, 연행해요, 연행. 자, 진짜들 하나씩 연행하세요. 통로 확보하고 안전하게 하나씩 한 명씩 연행하세요. 전 부대원들 빨리 연행하세요. 자, 보고 서 있지 말고 연행. 이란도 원칙 고지하면서 하나씩 뜯어서 연행해요.
자진해산하는 중인데 지금 길 안내해주겠다 그러면서 지금 이러고 있는 거예요. 연행하면서. 네. 자진해산한다고 저기서 걸어 나오는데 길 안내해주겠다고 위험하다고 하면서 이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원해, 지원해, 뒤로.
미안도 고지하세요 한번.
여기 여경, 여경 두 명 더 오세요. 여기 여경 두 명 더 와요.
둘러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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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러싸.
돌아 나와, 돌아 나와. 비아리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 현행법 체포하겠습니다.
둘러싸면서 가, 그냥. 가, 천천히 가, 둘러싸.
교통법 및 집회 시위에 관한 법률 위반으로 체포함, 현행법 체포합니다.
저기 가가지고 두 명 더 오라 그래, 빨리 여경.
여기 여경도 불러주세요.
자, 종로경찰서 국가장입니다. 자, 일반 시민들께서는 아, 해산해 주시기 바랍니다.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하셨잖아요.
나는 여기 있는 분들을 일반 시민으로 보고 있어요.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
그러니까 제가 저는 이분들이 어? 일단은 뭐냐 연행 하시니까 그걸 사실적으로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아니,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내가 이야기하는 것은 지금 불법인지 아닌지 모르는 상태 왜 연행을 하냐 이거예요.
예. 이분들을 아- 근데 다 찍혀 있었어요.
왜 불법적으로 연행을 하냐고.
제가 찍은 그 아까 삼 차까지 다 계셨어요.
이건 나중에 문제 될 겁니다.